짜리몽땅 깜찍이들만이 존재하던 여성 물타입 네임드 트레이너 세계의 유일한 얼음미 넘치는 여성이자 이슬이 이후 23년 만에 등장한 여성 물타입 체육관 관장 야청. 언뜻 보면 시크하고 고고할 것만 같은 야청이지만 사실 그 정체는 덩치 큰 수컷만 보면 까무러치는 어지러운 설정을 지닌 인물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포켓몬 세계의 인간 누리레느 야청에 대한 충격적인 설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라르 지방의 항구도시 바우마을의 출신자인 야청. 야청은 어부인 아버지와 시장이라는 어머니의 딸로 태어나 자연스레 여러 물포켓몬을 접하며 이들과 함께 자라게 됩니다. 야청은 이 영향으로 인해 물타입 체육관 관장으로 성장하게 되었다고 하죠. 야청은 체육관 관장으로서도 열심이지만 겸업 중인 모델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데요. 우리들 내려다보며 매도 가능한 170cm를 넘는 큰 키와 개성 넘치는 아름다운 외모로 슈시티 전광판을 장식하는 등 가라르 지방을 휩쓸고 있는 인기 모델이라고 하죠. 모델 일을 할 때는 배틀할 때의 쿨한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모델 야청과 트레이너 야청을 다른 사람으로 보는 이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야청의 이름은 한국명의 경우 푸른빛 계열의 야청색에서 따왔지만 원작 1호명은 큐피드 다트라는 꽃에서 따온 루리나인데요. 여기서 이 큐피드 다트는 고대 그리스 여성들이 미약으로 사용했던 꽃이며 그리스어로 강한 자극이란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뒷세계에 강한 자극을 가져온 야청의 이미지와 딱 들어맞다고 할 수 있죠. 참고로 큐피드 다트의 꽃말은 흔들리는 마음이라고 하는데, 네, 흔들림 없이 편안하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눈동자, 건강미 넘치는 갈색 피부와 길쭉길쭉한 체형, 허리에 파렴치한 자랄 밴드까지 마치 놀이고 만든 듯한 생김새로 공개 당시 뒷세계를 파도로 휩쓸어버린 야청. 실제로도 파렴치한 설정을 지니고 있다고 하는데요. 마리아 더불어 포켓몬스터 역대 탑2의 살색 복장, 이러한 복장으로 보여주는 어지러운 볼 던지기 포즈, 단편 애니메이션 새벽빛의 날개에서는 오만가지 생각 들게 하는 장면까지 나온다고 하니 정말 파렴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야청의 옷에 049라는 숫자는 일본어 고로아세로 오요구라고 읽을 수 있으며 이는 수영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기도 한데요. 실제로도 이 파렴치한 복장은 그대로 물에 들어가 수영할 수 있는 수영복의 역할도 한다고 하네요. 야청의 파트너는 그 많은 물타입 포켓몬 중 하필 엄청난 흉포함을 자랑한다는 갈가부기입니다. 온화한 말투와 날렵한 생김새의 야청, 흉포한 성질과 둔탁한 생김새의 갈가부기, 공통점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둘이지만 야청의 진짜 속내를 파보면 둘이 완전한 붕어빵, 아니 사실상 야청이 갈가부기를 압도하는 흉악한 성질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딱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빵빵 불 끊어서 얼어 죽으려고.
먼저 야청과의 배틀에서 승리 시 야청은 패배를 인정 못하는 듯 도도했던 표정은 어디 가고 일그러진 얼굴로 자신의 머리를 잡아뜯거나 이쪽 업계에선 포상인 경멸하는 얼굴을 보입니다. 이를 통해 야청이 갈가부기처럼 흉포한 성질과 엄청난 승부욕을 지녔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이러한 야청의 흉포함은 야청의 레어리그 카드 속을 살펴보면 자세히 적혀있다고 하는데요. 야청의 흉포함은 이미 소문이 자자한지 야청이 파이널 토너먼트 1회전에서 패배하자 모델 쪽 관계자들은 모델 일에 영향이 갈까 걱정했다고 하며 다행히도 모델 일을 완벽히 해냈지만 대신 체육관이 잔뜩 어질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갈가부기의 트레이너로서 딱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사실상 갈가부기는 자신을 상해하는 야청의 압도적인 흉포함을 인정하여 야청을 주인님으로 모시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참고로 여기서 더 가서 야청이 흉포한 것을 넘어 완전한 인성파탄자라는 추측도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새벽빛의 날개 야청 에피소드 속
あれ、お客さん、もう用事は済んだんですかい？
スタジアムまで。
가볍게 우더른 말 무시하고 지 할 말만 하는 모습, 게임의 파이널 토너먼트 종료 후
그러고 보니 소니아가 너에 대해 칭찬한 적이 있었어. 뭐라고 칭찬했었는지 제대로 들어두면 좋았을 텐데.
뻔뻔하게 제대로 안 들었단 사실을 직접 말하는 모습 등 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인성파탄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게다가 새벽빛의 날개의 야청은 다짜고짜 로즈의 사무실을 찾아와 쌓아놓은 서류 더미를 날려버린 뒤 서류 안 줍고 지 할 말만 하고 탈주하는 모습까지 보여준다고 하니 흉포한 갈가부기가 그저 순종적인 숫기로 전락한 것이 정말 이해가네요. 앞서는 야청의 어지러운 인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간 갈가부기다운 흉포한 본 모습을 지닌 야청이지만 이런 야청을 압도하는 존재가 있었으니 바로 덩치 큰 남성입니다. 야청은 어째선지 덩치 큰 남성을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새벽빛의 날개 속 포켓몬스터의 대표 물렁 덩치 가라르 위원장 로즈가 야청이 모델로서는 잘나가지만 체육관 관장으로서는 형편없다는 듯 시비를 걸자 앞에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소니아와 케이크 먹으면서 뒷담이나 까는 모습, 3대 천의 근육덩치 아킬과의 경기에서 제대로 참교육당한 뒤 아무것도 못하고 종이컵이나 찌그러뜨리며 부들대는 모습 등 유독 덩치 큰 남성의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야청이 이렇게 덩치에 약한 이유는 야청의 포켓몬을 통해 추측해볼 수 있는데요. 야청의 포켓몬은 모두 덩치 큰 느림보, 야청은 덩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덩치에 약한 것으로 추측되네요. 야청은 가라르의 수많은 덩치들 중 유독 근육덩치 아킬과의 접점이 많은데요. 공식 포켓몬 굿즈 속 우루와 함께 꽁냥거리며 노는 모습, 야청과 아킬을 디자인한 타케의 팬아트 속 딱 달라붙어 사이좋게 스프를 젓는 모습 등 반공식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어허, 이상해요.
그리고 야청과 아킬을 더 조사해보면 이 둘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농촌의 농가의 아들로 태어난 아킬과 항구의 어부의 딸로 태어난 야청, 묵직하고 든든한 선한 인상의 아킬과 가볍고 날렵한 강한 인상의 야청, 대조되는 두 사람의 모습이 뭔가 수상하며 가라르 스타 토너먼트의 특수대사
첫 시합부터 챔피언팀과 만나고 말았네.
그렇게 약한 소리 하지 말라고, 아킬. 우리가 힘을 합치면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테니까.
라며 야청이 아킬을 flirting하는 모습은 뒷세계의 많은 일러스트를 양산해냈다고 하죠. 이어서 물타입의 야청이 풀타입의 아킬에게 옴짝달싹 못한다는 점도 그럴싸하며 결정적으로 두 사람의 특별대사가 소름돋는데요. 인사의 들판에 대자연을 본 야청의 대사,
눈앞에 펼쳐진 대자연, 아킬군이 기뻐할 것 같아.
갈련평원의 바다를 본 아킬의 대사,
그거 푸른 바다, 야청씨가 있다면 내심 기뻐할 것 같네.
네, 둘은 좋은 것을 보면 서로를 떠올릴 정도로 서로에게 푹 빠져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둘의 사랑은 아마 이루어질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야청의 리그 카드 속
아킬이 라이벌이라고 주장하자 아킬은 본인 스스로를 라이벌로 대답했다.
라는 야청 혼자 북치고 장구친다는 내용, 야청과 마찬가지로 인사의 들판의 대자연을 본 아킬의 대사.
자연이 있는 그대로 가득한 멋진 섬이네. 달코킨짱도 들떠있네.
네, 아킬의 정체는 역시나 메타몽, 우리와 같은 가능충이었습니다. 어지러우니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야청에 대한 충격적인 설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너무 인성파탄자인 것 마냥 설명하긴 했으나 사실 야청은 따뜻한 마음씨의 소유자인데요. 그 흉포한 갈가부기를 무려 2마리씩이나 버리지 않고 사랑으로 길들여 키우고 있으며 취미로 낚시를 하여 잡은 물고기를 주변 인물들에게 나눠주기도 하는 상냥한 성격의 소유자이죠. 친구도 많은지 채두와 단 것을 먹으러 다닌다거나 소니아와는 긴 시간 사이좋은 친구라고 하네요. 아름답고 독보적인 생김새와 오싹오싹하고 어지러운 설정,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아직 애니메이션 출연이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다행히도 신작 애니메이션에 가라르 지방과 순무가 등장함으로써 야청의 등장 또한 기대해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미 영상을 만들고 난 뒤라 조금 아쉽지만 어서 빨리 등장하여 많은 포덕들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 랜드.